안녕하세요. 도연보살입니다. 자, 이제 쥐띠 시월달 운세. 자, 쥐띠분들 지금 시월달 운세 들어가겠습니다. 자, 스물여덟 살 병자생들. 지금 이번 달에는요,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이동 변동을 본인들이 꼭 하셔야 될 분이 있고 안 하셔도 되는, 될 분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동 변동을 할 적에 스물여덟 살 나이가 어리시잖아, 아직. 그죠? 어, 변동운도 들어오고 변화운도 들어오고 이동운도 들어옵니다. 하지만 그렇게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지금 시월 달에는 만약에 해야 되실 분이 계신다면 신중하게 생각을 좀 해보시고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음이 굉장히 이제 연말이 다 되고 하니까는 이제 좀 있으면 스물아홉 살이잖아요. 뭔가 이룬신 분들은 괜찮지만 그 외의 분들은 마음이 급해질 겁니다. 그래가지고 주위에 도움도 들어오고 어떤 분들은 또 취업이 됐다 하더라도 요즘 취업이 정말 어렵잖아요. 마음에 썩 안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직까지 편안하지가 않다. 정신적으로 피곤하다. 그런 분들 병자생들 많으십니다. 개인의 운이 나라의 운을 뛰어넘지 못합니다. 아무래도 뭐 우리 집안이 가난한데 내가 행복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건 어쩔 수 없으니까 뭐 세계 전 우리나라만 불경기가 아니니까. 근데다가 이제 빨리 취업을 해야 되는 나이가 오셨으니까 제가 답답하지만 말씀을 드립니다. 아직까지는 참 찹찹한데요. 어, 스물여덟 살 병자생들 가다가 자꾸 제자리, 제자리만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기 생각에. 뭘 하긴 하는데 성과는 없고 막 시간만 가는 거 계속 반복적으로. 근데다가 지금 시월 달에는요, 병자생들이 연인도 있고 애인도 있고 직장에서 대인관계를 할 적에 조금 마찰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의견 충돌. 그래서 스트레스 쌓일 일이 생겨요. 하지만 이제 마음이 급할수록 이제 쥐띠가 일단은 머리에 영리하고 지혜로운 분들이 많으시니까 급하게 가지 말고 풀어간다 생각을 하고 가다 보면은 길이 나옵니다. 제가 올해도 가고 있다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죠? 뭐 다 사주 구성에 따라서 다 틀리겠지만은 또 아직 젊으시니까 어, 무한한 기회가 있으니까 조금 지금 뭐가 느리게 가고 있다 생각이 들고 뭐가 빨리 안 되고 있다 생각이 들고 무한루프처럼 계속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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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제자리 같은 느낌. 힘을 내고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까 그랬죠. 음, 마음이 급해져서 이동 변동할 적에 음, 신중을 기하라. 가서 썩 내 마음에 더 안 들 수가 있는 거야. 그리고 또 이제 어, 연인 간에도 괜히 내 스트레스에 내가 편안하지 않으니까 어, 내 스트레스에 의견 충돌이 일어날 수 있다. 인간 사람들하고 마찰을 조심을 해라. 매끄럽지, 그렇게 썩 매끄럽진 않다. 달달이 좋을 수는 없잖아. 그죠? 자, 마흔 살 갑자생들 박수 한번 쳐드립니다. <laughs> 뭐 대박이 터서 박수를 치는 게 아니고 <laughs> 이 아슬아슬하게 될 듯 안 되고 뭐가 좀 될 것 같은데도 막, 어, 안 되고 막 매듭이 묶이고 막 깝깝했던 분들 시월 달에는 이제 점차 이제 금전의 문도 살살 빛이 보일 것이고 추진했던 일들이 있잖아요. 그 매듭이 있었다면 이제 풀리는 운이 들어왔다. 그래서 제가 박수 친 겁니다. <laughs> 금전 에너지나 모든 게 좀 안정적으로 점차 안정되는 에너지가 들어올 것이다. 금전이 들어와 경제가 안정이 될 거 아닙니까? 매사가 내가 생활하는 것도 그렇고 안정적으로 그런, 아, 되는 그런 에너지가 들어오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박수 쳐드린 거야. <laughs> 뜻밖의 기회, 뜻밖의 제안, 가까운 사람의 도움, 그 다음에 횡재수, 어, 그런 운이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적에는 갑자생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시월달 운에. 좀 열심히 움직이면은 내 인기도 올라가고 명예도 올라갑니다. 하지만 너무 급하게 지금 쥐띠들이 시월달에 뭐가 들어오냐면 월살이 들어오거든. 음. 그게 고초살이고 씨를 뿌려도 고, 마르는 거야. 메마르는 거야. 뭔가 성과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갑자생 운은 괜찮아요. 그 중에서 괜찮은데 내가 박수 쳤잖아. 하지만 너무 급하게 가면 그 영향도 받을 수가 있으니까 다된 밥에 코 빠질 수 있거든. 자, 갑자생들 운은 들어온다. 안정되는 운도 들어온다. 매사에 다 긍정적이고 좋다. 좋은데 너무 급하게 마음을 먹으면 월살의 영향 이번 달 시월 달에 들어오니까 그것도 무신할 수 없으니까 다 된 밥에 코가 빠지든지 그걸 조심하라. 그리고 마흔 살 이제 결혼하신 분들 많으시잖아. 그죠? 어, 작은 스파크. 부부간에 스파크가 될 수 있다. 그러면은 부부의 이제 싸움이잖아. 스파크가 뭐겠어요? 의견이 안 맞고 서로 막 니 잘났니 내 잘났니 니가 똑똑하니 내가 똑똑하니 그럴 수 있는 거. 어, 그런 것만 조금 조심하면 됩니다. 그 외에는 갑자생들 금전운도 열리고 자기가 묶였던 게 있었다면 매듭도 풀리는 운이다. 나쁘지 않다. 그래서 제가 박수를 친 겁니다. 자, 오십이 세 임자생들 시월달 에너지는 나쁘지 않습니다. 자, 승진운도 있고요. 자기가 이름이 난다든지 명예의 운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를 도와준 조력자. 이 세상에 모든 걸 혼자 하는 건 없습니다. 독불장군은 힘들어요. 옆에서 누군가가 새가 있어야 되거든. 조력자나 나를 도와주는 귀인들이 어, 나를 도와주는 그런 힘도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일단은 시월달 운은요, 이제 임자생들이 구월달보다 자기만 정신을 바짝 차리시면 한 계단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뜻밖의 좋은 기회가 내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자기가 열심히 그 대신 용을 쓰셔야 됩니다. 그런 운이 들어올 수 있다. 그건 다 어디서 오냐면 주위에서, 인맥 관리에서 옵니다. 나를 도와준 조력자들, 독불장군은 힘이 든다. 대통령이 되려고 해도 나를 밀어주는 캠프가 있어야 되듯이, 조직이 있어야 되듯이, 나를 도와준 조력자들, 나를 도와준 힘, 나를 도와주는 귀인들, 그 힘이 다 어디서 오냐면 인맥에서. 그렇기 때문에 인맥 관리를 아주 잘하시기 바랍니다. 신경 쓰세요. 세심하게. 그러면 자기한테 뜻밖의 기회가 들어와서 생각지 않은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내가 생각지 않게 어, 나는 해달라 안 그랬는데 나를 갖다가 지금 힘들면서 한 단계 올려주는 신분 상승의 기회가 올 수도 있다. 그렇죠. 다만 이제 임자생들이 뭐가 있냐면요, 금전이 들어오잖아요. 들어오는 와요. 시월달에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그 금전이 다시 재투자를 해야 된다든지 내가, 아니면 그 금전이 지출이 된다든지, 먹고 쓰고 남지를 않아. 남지를 어떻게 해서 내 돈을 빼앗아가. 만약에 이번 달에 돈을 좀 벌었다 하면 부모님이라도 아파야 되는 거라. 예를 들자면 애라도 아파야 되고요. <laughs> 그렇듯이, 그래서 아니면 나라도 아파가지고 병원에 갖다 도와줘야 되는 그런 운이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금전이 들어오는 에너지 나쁘지 않다. 저번 달보다 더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떤 식으로든지 내가 재투자를 한다든지 나갈 일이 있으니까, 아, 또 그런 것들 때문에 또 급한 마음이 생기고 막 가슴이 깝깝해질 수 있거든. 음, 그거는 내가 아무리 용을 써도 안 됩니다. 어, 시간이 지나면 나의 좋은 운이 들어오면 모든 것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겁니다. 이럴 땐 기도를 열심히 합시다. 자, 육십네 살 경자생들. 자, 시월달 운세는요. 자, 경자생들은 조금 긴장을 조금 하셔야 돼요. 금전이 들어오는 거는 드-, 들어오는데 실속이 없을 수가 있다. 또 뭐가 있냐면 정신적으로도 지칠 수 있어요. 경자생들 좀 긴장을 하라는 것은 이제 뭘 좀 조심하셔야 되냐면 말, 말로 인한 오해, 말로 인한 트러블, 말, 말 때문에 생기는 부딪힘, 어, 갈등, 그런 걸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부부일 수도 있고 직장 동료일 수도 있고 가족일 수도 있습니다. 말을 예쁘게 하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어, 말을 아끼는 게 더 좋겠죠. 말은 예쁘게 하시고 어, 말로 천냥빚을 옛날에 갚는다 그랬잖아. 그래서 좋은 말, 예쁜 말을 어, 부부 간에도 하시고 자식 간에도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트러블이 안 나겠지요. 하지만 이제 막 육신이 힘, 마음이 바쁘고 육신이 힘들고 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짜증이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트러블, 이제 번개불이 붙는 기라. 자식하고는 안 붙겠지만 <laughs> 이제 부부간은 붙을 거 아닙니까? 이제 그런 것도 조심해라 이 말씀입니다. 자, 다른 건 없습니다. 이제 시월달 운세는 왜 이렇게 짤로 하겠지만은 막 달달이 서로 얼굴 보고 마주치는 거 고고하게 더 할 말이 없습니다. 사실 이거는 달별 운세이기 때문에 어, 띠별 운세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고 각각 사주 구성이 다 틀리고 관상이 틀리고 조상이 틀립니다. 그 세 가지가 다 합쳐져서 점사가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무시할 수는 없지만 이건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또 어떤 분들은 막 이렇게 안 좋다 하면 막 한숨 쉬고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또 좀 힘, 안 좋은 건 안 좋다 이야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그게 이제 지금 시월달 쥐띠 운세입니다. 자, 이렇게 시월달 쥐띠 운세를 마치고 이제 십일월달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